안녕하세요. 서울탑치과 염문섭 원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전체 임플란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전체 임플란트라고도 하고 또 모든 턱에 임플란트를 심는다 해서 전악 임플란트라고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이 두 가지 용어를 많이 쓰는데, 이 전악 임플란트 또는 전체 임플란트는 의사로서도 굉장히 좀 어렵고요. 또 이거를 보철을 만들어서 올리는 데까지 상당한 노력과 시간이 걸리는 아주 또 중요하고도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가 하나도 없을 때 임플란트를 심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통 이런 때 몇 개를 심어야 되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보이는 이 사진에 계신 분들은 위에 이가 전부 없기 때문에 사랑니를 제외하고 열네 개의 치아가 없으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열네 개의 치아를 전부 임플란트를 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약간은 징검다리 비슷하게 띄엄띄엄 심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상적으로 많이 심는 개수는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정도이고요. 어, 우리나라는 그거보다 좀 더 많이 심는 경우가 있어요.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 그 이유는 우리나라 환자분들이 딱딱한 음식을 어, 식생활의 특성상 많이 드시기 때문인데요. 저는 여덟 개 정도 전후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러나 이게 심고 싶다고 해서 다 그 개수만큼 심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어떤 때는 굉장히 또 뼈가 없거나 또는 심을 자리가 없어서 원하는 개수만큼이 안 들어갈 때가 있어서 보통 네 개를 심어서 어 여러 개 이제 또 보철물 같은 것들을 하는 그런 방식도 존재를 합니다. 어떤 것이 맞고 어떤 것이 틀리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그런 거는 그 환자분의 주어진 상황에 따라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는 뼈이식술이나 임플란트 식립술 또 내비게이션 같은 것들이 많이 발전돼서 전과 비교해서 굉장히 쉽게 심을 수 있는 방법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가 현재에서는 재료 자체가 많이 발달하고 요즘에는 과거보다는 조금 더 적게 심는 어, 그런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심는 방법, 뼈이식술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서 과거에 숫자를 여러 개 심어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어, 튼튼하면서도 수술이 적게끔 하는 방법이 많이 발달을 했고요. 물론 치아는 어, 원래 있었던 어, 열네 개 정도를 맞춰드립니다. 어, 요즘 많이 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총 어, 여덟 개에서 열 개, 어, 요 정도를 어, 많이 선호를 하죠. 만약에 위턱과 아래턱에 어, 모두 이가 없다고 하면 열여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를 심는 것들을 하고, 그 중간에 판익이라고 하는 이 가짜이죠. 가짜이들을 넣어서 어, 징검다리 부분을 연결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신 분은 열 개 정도를 식립을 한 건데요. 어, 이렇게 열 개 정도 식립을 하면 굉장히 튼튼하고 드시고 싶은 음식을 다 드실 수 있는 굉장히 편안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임플란트는 과거에 어, 임플란트를 식립법에 비해서 굉장히 발달을 해서요. 요즘에는 이 내비게이션 방법을 쓰게 되면 특히 이 전악 임플란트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과거에 하루에 이렇게 많은 수의 임플란트를 심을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환자분도 너무 힘들고 어, 의사 선생님들도 집중력이 후반부로 가면 떨어져서 힘들었었는데, 그리고 또 수술이 워낙 잇몸을 열고 임플란트 심고 뼈 이식하고 꼬매놓고 이런 길고도 힘든 수술을 해서 며칠간 좀 힘들으셨는데, 어, 요즘에는 어, 디지털 이용해서 어, 뼈가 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이런 무절개 수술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는 어, 두 개 정도는 육십오 세 이상은 또 보험 적용도 받으시고, 또 최근에 임플란트 비용이 조금 과거에 비해서 내려가면서 이렇게 전악 임플란트를 하시는 분들이 저희 병원에도 점점 많아지시고 계십니다. 현재 임플란트에서 보시면은 과거에는 이를 다 심어놓고 그 위에 보철을 올릴 때, 어, 이 보철의 방법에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어, 요즘에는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어, 컴퓨터로 미리 다 시뮬레이션 한 상태에서 그에 맞게 임플란트를 넣기 때문에, 어, 보철 과정이나 보철 이후에 유지 과정 등 여러모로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가 이렇게 하나도 없을 때는 대부분 완전한 틀니를 생각을 하시는데, 완전 틀니는 식생활 하실 때 툭툭 떨어지시기도 하시고 또 드실 수 있는 음식의 한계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전악 임플란트를, 전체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이제는 틀니 없는 세상을 새롭게 사시는 생활이 되고요. 드시고 싶은 음식을 모두 드실 수가 있는 아주 좋은 기술이라고 하겠고요. 어, 그에 따른 보철물들이 나올 때는 요즘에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디자인하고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 기계가 만드는 이런 시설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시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내비게이션 수술은, 어, 디지털을 이용해서 씨티와 스캔 데이터, 우리 입안을, 어, 스캐너에다 스캔을 해가지고 삼 차원 영상을 만든 다음에 그에 따른 계획을 세워서 거기에 맞게끔 내비게이션 장치를 쓰리디 프린터 같은 장비로 출력을 하게 됩니다. 어, 저희 병원에도 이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바로 출력을 하는데요. 어, 그 이후에 뼈가 좀 많고 안정성이 있으신 분들은 과거에는 임시 틀니를 몇 달씩 끼시면서 고생을 하셨는데, 어, 당일이나 그 다음날 정도에, 어, 임플란트 위에, 어, 임시 보철물을 넣어서 심미적으로나 또는 기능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전악 임플란트에 비해서 수술도 편해지시고 뼈가 좀 있으신 상태에서는 식립 후에 당일날 보철도 가능하게 되는, 아, 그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어, 최종적으로 치아가 올라온 모습인데, 치아들이 이렇게 다 있으신데 사실은 이분은 원래 치아가 아까 보셨다시피 한 개도 없으셨던 분인데요. 이렇게 전악 전체 임플란트를 통해서 바로 임시보철물로 얹고 좀 사용하시다가 완전한 보철물로 바꿔드린 형태입니다. 이분은 그래서 지금 한 사 년 정도, 오 년 정도를 아무 문제 없이 잘 쓰고 계신 분입니다. 오늘은 전체 임플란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전체 임플란트는 상당히 기술의 난이도가 있고, 어, 또 이것이 계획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식립하는 방법, 식립하는 개수 등을 결정하시고 충분히 토론을 하신다면 어, 이제는 틀니 없는 세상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